그리고 여기 끝에까지 뜨셔야 돼요. 여기가 묶여있고 바로 위에 있는 데까지. 여기까지 뜨셨으면 코를 확인해 보세요. 한 줄을 떴죠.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가 보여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이렇게 12개가 됐으면 맞는 거예요. 그럼 다시 바늘을 끼시고 손은 항상 이렇게 걸어서 끼우는 거 습관하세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서 하나 올라와서 쭉 온 거예요. 여기에 사슬이 하나 있죠. 이 동그란 게 사슬 모양이니까 사슬을 하나 올려요. 그리고 반대로 돌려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짧은 뜨기, 이 십자가 모양의 짧은 뜨기를 따라서 다시 여기 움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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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 곳에 뜨는 거예요. 여기에 바늘을 넣고 이 위에서 봤을 때는 이 V자에 요 두 가닥씩 들어가시면 맞는 거예요. 옆에서는 움푹 움푹, 위에서는 두 가닥씩. 여기부터는 좀 쉬워요. 보이는 대로 여기 위에서는 두 가닥 반복하시는 거예요. 지금 하는 게 짧은 뜨기입니다. 그래서 짧은 뜨기를 쭉 뜨세요. 왔죠? 여기 끝에도 뜨셔야 돼요. 한 가닥 들어갈 확률이 크니까 확인을 해서 두 가닥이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떠요.
그리고 사슬을 뜨고 다시 돌아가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반복해서 여기까지 14단을 뜨시면은 요 도안 상에서는 완성입니다.